자, 2만원짜리 숙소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제가 에어비앤비는 처음 이용을 해보는데 상당히 숙소가 만족스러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여러분한테 또 공개를 시켜 드리는데, 들어오게 되면은 옆에 이렇게 냉장고 되어 있고요. 냉장고 안에는 물이 들어있는데 호스트님한테 물어보니까 두 병까지만 프리 드링크고 한 병씩 더 먹을 때마다 돈을 내야 된다고 하는데 뭐 비싸지는 않았어요. 네, 제 짐들이고 이렇게 의자도 두 개 있고 제 무선 충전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노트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은데 제 그냥 짐 다 꺼내놨고요. 문은 이렇게 돼 있어서 유럽처럼 이렇게 안쪽에서 열쇠로 잠궈야지만 잠기는 거예요. 저희 집은 그냥 이렇게 잠그는 식이었는데 여기는 또 다른가 봐요. 뭐 신발은 센스 있게 이렇게 욕실화로 놔주셨고 침대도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 뭐 물론 저는 또 혼자 쓸 거라서 외롭게 자야겠지만 뭐 두 분이 오셔도 충분할 것 같고, TV 그리고 HDMI 선도 제가 가져와가지고 이따 저녁에 술을 먹고 또 넷플릭스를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원룸처럼 한국 원룸식으로 이렇게 주방으로 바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뭘 해 드실 수도 있고 설거지도 할 수 있고. 근데 특이하게 베트남에도 이렇게 이탈리아 인사말이 써 있어요. 차오. 그리고 주방 옆으로 화장실이 되어 있는데 화장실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보니까 욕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뭐 나름의 어메니티죠. 샴푸도 있고 컨디셔너, 그리고 이거는 샤워젤, 비누도 새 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잘. 칫솔도 다 가지고 왔는데 칫솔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 변기가 있습니다. 매번 동남아 갈 때마다 의문을 느끼는 건 이게 동남아식 비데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도전은 못 해봤어요. 도전할 마음이 너무 두렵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집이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2만원짜리 에어비앤비 호텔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뭐 에어비앤비 호텔이라기보다 호스텔 형식인 거죠. 에어비앤비 이제 호스트분이 집을 대여를 해주시고 제가 이 집에 하루 정도 머물 수 있는. 근데 하노이 도심, 호안끼엠이 바로 옆에 있어요. 걸어서 아까 나가보니까 2분이면 나가더라고요. 호안끼엠이 바로 가까운 거 치고는 호텔에 비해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집 컨디션이나 뭐 청소 상태 같은 것도 나쁘지 않아서 저는 에어비앤비 처음 이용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또 이용할 기회가 생긴다면 에어비앤비 한 번 더 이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는 4성급 호텔에 묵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도 뭐 2만원짜리 하노이 에어비앤비 치고는 전혀 나쁘지 않죠. 다음 콘텐츠는 이제 하노이에서 가장 저렴한 방에 묵는 거랑 가장 비싼 방에 묵는 걸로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뿅.